안녕. 오늘은 제가 곧 며칠 있다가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그때 입을 하객룩 코디를 5가지 준비를 했는데 아직 고르지를 못해가지고 제가 준비한 하객룩 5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룩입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스커트 팬츠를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 덜 부담스럽게 매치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검정 슬랙스에다가 시어한 재질의 가디건을 입어가지고 조금 더 봄에 입을 수 있는, 따뜻할 때 입을 수 있는 하객룩 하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러블리한 무드로 매치를 하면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좀 덜 부담스럽게 입으려고 슬랙스를 매치를 해줬어요. 팬츠류를 매치를 하면은 좀 덜 부담스럽게 매칭이 가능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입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입어줬습니다. 하객룩을 입을 때 all black 컬러를 많이 입는 편인데 날이 따뜻해서 그런지 all black 컬러 말고 밝게 밝게 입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컬러의 상의를 입어봤습니다. 위에를 좀 밝게 밝게 해줘서 아래는 블랙 컬러의 팬츠랑 블랙 컬러의 메리제인을 신어줘서 룩을 눌러줬어요. 여기서 너무 밝아지면 붕 뜰 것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그리고 이 스커트 팬츠 말고 미니 원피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다가 이 가디건을 걸칠까 고민을 했는데 봄이다 보니까 밝은 컬러가 좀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는데 그거는 번외로 좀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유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유치하지 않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룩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부츠컷 데님, 진청 데님을 입었거든요. 청바지는 좀 너무 캐주얼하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이 생지 데님은 너무 꾸민 것 같다 할 때 포멀한 듯 캐주얼한 듯 좀 이쁘게 연출이 가능한 그런 바지거든요. 그래서 이 생지 데님 부츠컷에다가 청퍼지만 셔츠거든요. 지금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귀엽죠? 저는 볼륨 디테일이 있어요. 볼륨이 지다 보니까 살짝 덩치가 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허리에다가 허리 강조를 해줘서 좀 더 슬림해 보이게 해주는 그런 룩을 연출했습니다. 이 셔츠를 결혼식 할 때 매일 입었던 셔츠예요. 스커트 팬츠로 해서 완전 포멀하게 연출을 해줬었거든요, 항상. 근데 이번에는 시크하고 캐주얼한 느낌의 하객룩으로 한번 다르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런 룩을 입을 때는 시크한 구두를 해주면 너무 또 캐주얼해 보이지 않은 느낌으로 출근 룩으로 입어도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뾰족한 슬링백, 요즘에 많이 보이는 무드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무드로 이렇게 입게 됐습니다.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좀 편안하게 샀을 때 배 나오는 거 티도 안 나고 해서 편안한 하객룩으로 입기 좋을 것 같은 그런 룩입니다. 짠! 컬러 포인트를 줘본 룩을 입어봤습니다. 블랙에다가 그린 컬러의 셔츠를 매치를 해줘서 좀 더 포인트가 하나 정도 있는 느낌으로 너무 어둡지 않게 코디를 해줬고, 여기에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도트무늬 scrunchie를 매치를 해줘서 좀 더 귀여운 느낌으로 연출을 해줬습니다. 이 룩은 좀 캐주얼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벨벳 소재의 미니백으로 살짝 더 격식 차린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줬고, 제가 요즘에 이렇게 레이어드하는 맛에 빠져가지고 치마랑 컬러를 맞춰서 블랙 컬러의 민소매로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줘서 셔츠 컬러만 포인트가 되도록 입어줬고, 이게 넣어 입어도 되는데 저는 일부러 빼서 입어가지고 더 꾸안꾸 느낌으로 입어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셔츠를 입을 때 꼭 이렇게 시계를 차주는 타입이거든요. 셔츠랑 이 시계 조합이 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깔끔한 느낌으로 입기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셔츠 할 때 이렇게 시계를 꼭 차주고 있고요. 코디한 룩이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엄청 고민이 되고 있는 상태예요. 또 짧은 치마를 입어도 되는데 셔츠를 뺄 때는 롱 치마를 입어줘야지 좀 비율이 괜찮더라고요. 민소매나 핏되는 상의를 이렇게 레이어드 해주시는 것도 좀 덜 부해 보이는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뭐야? 좀 발랄한 느낌? 으로 입어봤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필수 색조합이 있는데 저 네이비에다가 이 베이지 컬러가 필수 조합 색조합 중 하나거든요. 망할 수가 없는 <laughs> 그런 조합이라서 입어봤고, 이 베이지에다가 좀 톤을 맞춰서 이 아래도 밝게 화이트 컬러 양말에 아이보리 컬러의 메리제인 슈즈를 신었고, 다른 룩들에서 보여드렸던 신발보다는 동글동글한 쉐입의 아이템이어서 귀여운 룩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입었습니다. 귀여운 룩에는 저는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 아이템을 진짜 많이 쓰는데 엄청 미니미니하고 컬러도 귀여워가지고 완전 잘 쓰고 있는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위에는 복식이 있는 그런 느낌으로 셔링이 있는 블라우스에 허리 이렇게 스트립으로 포인트를 줘서 좀 이렇게 볼륨감 있는 귀여운 느낌의 룩으로 입어봤습니다. 무드에 맞춰서 여기에 핀도 이렇게 옆으로 꽂아서 핀을 꽂을 때 귀걸이를 안 하는 타입이라서 핀으로 액세서리 포인트를 줬습니다. 너무 포멀한 게 싫다, 난 너무 꾸꾸꾸 느낌이 싫다, 격식 있는 느낌으로 나는 너무 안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귀여운 듯한 느낌으로 가도 평소에 입어도 괜찮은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가시는 것도 완전 추천드릴게요. 짱짱짱짱 짱짱. 결혼식 하객룩 정석이라고 하죠. 약간 all black look을 입어봤습니다. 저는 all black을 매치를 할 때 위아래 상의나 아니면 이렇게 양말 정도 소재가 다른 걸로 매치를 해가지고 너무 면적인 느낌으로 안 보이게 코디가 풍성해 보이는 느낌으로 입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치마는 세틴 재질로 되어 있고 위에는 약간 코튼으로 되어 있는 유넥이 깊게 파인 그런 블라우스라 봄에 입기 딱 좋은 그런 블라우스고, 그리고 양말을 비치는 재질로 해서 신어줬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발목 양말 신거나 스타킹을 신어도 되는데 좀 더 룩이 재밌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knee socks 느낌으로 신어줬고요. 너무 또 블랙이면 룩이 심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신발을 이렇게 실버로 신어줬는데 이 실버가 너무 나한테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신발까지 블랙으로 맞추고 약간 이렇게 헤어 포인트, 헤어 scrunchie나 아니면 이렇게 가방으로 컬러 포인트를 줘가지고 너무 심심하지 않은 그런 룩으로 연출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신발이 실버여서 액세서리들도 다 실버로 맞춰줬습니다. 그래서 시계도 차주고 귀걸이, 목걸이까지 해서 이렇게 블랙을 입을 때 디테일이 살짝 있는 아이템을 입어주시면 좀 더 센스 있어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이렇게 입는 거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제가 준비한 하객룩 5가지였는데요. 이 5가지 중에 여러분들의 취향이 한 가지는 있지 않을까. <laughs> 여러 가지 무드로 연출을 해보려고 코디를 좀 짜봤어요. 그래서 점점 따뜻해지면서 결혼식 갈 일이 조금 많아지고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코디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에는 지금까지 사놓은 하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